안녕하세요. Chaebro TV의 체브로 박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외로움을 겪어보신 적은 있나요? 있다면 그렇겠지만 일단 이 이야기 속에 주인공 늑대도 엄청 외롭다는데 제목답네요. 궁금하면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외로운 늑대. 숲속에 늑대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매서운 눈보라가 온 땅을 뒤덮어버리자 늑대들은 춥고 배가 고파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어요. 마침내 대장 늑대는 무리들을 이끌고 따뜻한 남쪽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어린 늑대 거스는 무리를 따라가기가 힘들었습니다. 대장은 무리를 멈추게 하고 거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가기엔 네가 너무 약하구나. 마을로 가거라. 사람들이 돌봐줄 거야. 자, 힘을 내. 늑대들은 나지막한 울음소리를 내며 길을 떠났습니다. 거스는 높이 쌓인 눈을 힘겹게 가르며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집으로 가 발로 문을 긁었죠. 그러자 빗자루를 든 아주머니가 문을 열었어요. 아주머니는 거스를 보더니 소리를 질렀어요. 집안에 눈을 붙여드릴 셈이냐? 저리 비켜! 안 그러면 빗자루 두들길 테니까! 그러고는 문을 쿵 닫아버렸습니다. 거스는 벌벌 떨면서 옆집으로 가 문을 긁었죠. 그러자 어떤 아저씨가 나와 화난 목소리로 말했어요. 누가 일하는데 방해하는 거야. 당장 꺼져. 그러고는 문을 쿵 닫아버렸습니다. 거스는 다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이제 남은 곳은 한 집뿐이었어요. 마지막으로 그 집 문을 긁자 이번엔 농부의 아내가 거스를 보고 놀라 소리쳤어요. 늑대다. 얘들아, 늑대가 나타났어. 그러더니 문을 쿵 닫아버렸습니다. 거스는 배고픔과 추위에 지쳐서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인정이 없는 곳에선 죽고 싶지 않았답니다. 거스는 있는 힘을 다해 간신히 숲 가까이까지 왔죠. 그리고 하늘을 향해 한 번 크게 울더니 그만 쓰러지고 말았어요. 참고로 거스는 이때 가까이 오두막집이 있다는 걸 알지 못했답니다. 오두막집에는 할아버지 한 분이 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슬픈 울음소리를 듣고 재빨리 뛰어나왔어요. 그러고는 눈 위에 쓰러져 있는 거스를 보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거스를 안고 집으로 돌아와 눈에 젖은 몸을 닦아주고 따뜻하게 감싸주었어요. 물론 먹을 것도 주었답니다. 한편 어린 늑대를 쫓아버린 첫 번째 집 아주머니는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내가 너무했어. 카펫에 눈이 조금 묻는다고 별일은 아닌데. 아주머니는 담요를 들고 어린 늑대를 찾으러 나갔습니다. 두 번째 집 아저씨도 생각했죠.
어린 늑대를 쫓아버린 건 아무래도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어서 찾아봐야겠군. 아저씨는 생선 두 마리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세 번째 집 농부의 아내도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아까는 엄마가 깜짝 놀라는 바람에 어린 늑대를 쫓아버렸구나. 아직 멀리 가지는 못했을 거야. 우리 늑대를 찾아보자. 눈 위에 있는 어린 늑대의 발자국을 따라가 보니 다 같이 오두막집 앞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오두막집 안에는 어린 늑대와 할아버지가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어서들 들어와요. 나에게 친구가 생겼다오. 함께 뜨거운 차를 마십시다. 할아버지는 모두를 들어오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식탁에 둘러앉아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찻잔을 들고 외쳤답니다. 어린 늑대를 위하여! 할아버지를 위하여! 우리 모두를 위하여!